한때 SNS 뜨겁게 달궜다는 제사상 음식 제이피지? 한때 SNS 뜨겁게 달궜다는 제사상 음식 제이피지? 제사상 이야기로 시끌시끌 한걸 보니 명절이 얼마 안 남긴 했나 봅니다. 시대 흐름에 맞춰 제사를 간소화하여 치른다는 보도가 몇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올해 열 가구 중 네 가구가량은 차례를 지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명절 제수 음식에 간편식을 활용하는 소비자가 늘고 있다고도 하고요. 최근 온라인에선 한때 논란 많았던 제사상 사진이 화제입니다. 우리가 알던 제사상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죠. 롯데리아 햄버거 세트에 컵라면, 케이크, 소세지빵, 마카롱 등의 패스트푸드와 디저트들이 상을 가득 채웠는데요. 이 사진을 확인한 네티즌들의 의견은 엇갈렸습니다. 생전에 롯데리아를 좋아했을 리가 내기상인가. 도가 지나친 듯 뭔가 맘 아프다는 반응이 나왔는데요. 다른 이들은 상관없는 것 같음. 고인이 생전에 좋아하던 음식 올리는 게 낫지 다 같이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말했습니다. 생전에 드시던 것 드리는데 뭐가 문제냐 버서스 그래도 패스트푸드는 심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의견을 들려주세요. 점.